피 안 차는데? 여기 피 안 차. 맞아? 오케이. 이거는 근데 기믹이 지금 방송에 공개됐지만 이거 아마 거의 못 깰 거예요. 요르리가 네스트라 찍어.
근데 이거는 레스토랑
존나 세다. 가운데 가만히. 피는 존나 빨리 까요. 이게 딜할 시간이 없어서 그래. 세레나 조금만 더 안 되죠? 딜해볼게. 해박 찍었어. 지금 일자. 일자, 일자다, 일자. 반절 안 돼. 반절 안 됐어. 네스트라 거의 다 솔딜 같아. <laughs> 지금 네스트라 거의 50 다 돼가요. 네스트라 52% 정도? 이거 쫄 한번 정리하자. 피만 맞추자. 피만 일단. 반절은 아예 안 들어가는 것 같아, 보스가. 일단 해박 찍어볼게. 나도 딜 안 한다. 지금 0자야. 아직 좀 남았어. 나 혼자 그냥 깔게 이거. 해박 보면서 천천히 까자. 혹시 모르니까 뺄게. 잠깐만 10초 있다 해박 찍어보고 딜할게. 이거 한번 봐줄래? 네스트라? 야, 거의 다 되는 것 같은데 네스트라? 다음 해부학이면 이거 지금 한 34% 되는 것 같아. 정확하게 가자. 정확하게. 시간 걸려도. 네스트라 해부학 찍는다. 봐봐. 33? 이게 일자 갔을 때 피해면인 것 같긴 하거든? 헬레나 거의 끝이죠. 1. 31 딱 되면은 양쪽 나눠서 동시에 3, 2, 1 팍 넘기자. 오케이? 3, 2, 1 하면 동시에 딜해야 돼. 네스트란 준비됐어? 3, 2, 1, 고! 딜. 피면 떴어, 여기. 이제 뜬다. 여기 떴고. 됐다! 아, 이제 떴어, 이제 떴어.
피해가 완전
피 안 차는데? 여기 피 안 차.
레스토랑 피해 안 쳤어.
헬레나도 봐주세요. 헬레나 봐줘. 헬레나 스피치 제가 할 거야. 헬레나 봐. 와, 30피면이다.
맞아? 오케이. 그냥 잡아도 될 것 같아요. 뭐야, 피면 또 떠. 얘도 떴어. 근데 피 안 차. 그냥 광폭이다. 집중. 아, 탱만 안 죽으면 돼. 끝까지 집중. 야, 이 피면이 또 뜨네. 이거 방금 거의 동시에 피면 터트리지 않았어? 그러니까 운 좋게 맞춰진 것 같은데 그냥? 아, 죽었어 나. 빨리 갈게. 아, 이건 기믹이 공개됐지만 쉽지 않겠다. 알아도 잡기가 빡세 이거. 헬레나 먼저 잡을게. 나도 가서. 어, 씨발. <laughs> 오케이.
오케이. 헬레나 컷, 헬레나 컷.
네스트라 봐줘야 돼. 넘어간다 저거.
아, 키리아스 쓰레기. 오케이.
아, 보상이 이게 뭐냐.
그래도 이거 한 게 어디에요, 형들?
이거는 근데 기믹이 지금 방송에 공개됐지만 이거 아마 거의 못 깰 거예요. 이 탱커가 필요하고 기믹은 찾았는데 딱 저거밖에 없었는데 저게 정답이어서 다행이고. 아, 진짜 뿌듯하네요 그래도. 근데 이거 최초 클리어 아니에요 형들? 이거 깬 서버 없잖아.